오늘 굉장히 중요한, 중요한 날이거든요. 입술 루즈도 발랐고 오늘 춤추는 날이거든요. 무도회에 초대받았어요. 드디어 봄의 무도회. 설레. <laughs> 눈치 없이 붙어 있어야지. <laughs> 연애지 절대 못 봐. 무도회를 위해서 내 최고의 셔츠를 입었어. 이런 일은 흔치 않으니까. 안녕 나나, 여기서 만나서 반갑다. 오늘 춤출 생각이니 나나? 당연하죠. 에밀리가 나랑 춤을 춰줄까? 누가 에밀리야? 어? 아니야. 아, 이거 춤을 청할 수 있구나. 아, 못하겠어. 아니, 있잖아. 나랑 춤출래? 있잖아. 나 절대 셰인한테 거절당하고 온 거 아닌데. 나랑 춤출래? 아, 유희왕, 너 혹시 나랑 춤출래? 아, 내년에? 알았어. 내년에 올게. 거절 되게 특이하게 하는구나. 안녕? 세바스찬? <laughs> 너 나랑 춤출래? 아, 얘네한테 물어보는 건 좀, 하비 아저씨 저랑 춤추실래요? 아,
푹.
마을에 남자, 있잖아. 나랑 춤출래? 오늘은 아니라고? 그럼
오빠 저 여자 누구야?
언제?
나나양 원래 춤 안 좋아해서 안 추는 거잖아.
<laughs> 진짜야?
아 눈물이 앞을 가려서 안 보인다오. 입꼬리 10시 2시.
나 캐나다 사람이네. 우리 춤출래? 아! 어떻게 면전에 대고 그래? 그럼 어떡해? 춤 출 사람 없는데요. 이미 다 파트너가 있었네. 재미없었다. 재밌었다. 이제 집에 돌아갈 시간이다. 울면서 잘 거야. 부자가 돼서 모두에게 복수하겠어. 상점. 스타 토큰으로 상품을 받을까요? 말린 해바라기. 별방울. 아, 맞아. 이거 2,000원? 잠깐만. 저 이거 할래요. 저 이거 해볼래요. 붉은 화살표 위치에 서주세요. 힘레벨 체육선생님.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. 한 번만요. 강철! 강철 나나양. 스타 토큰을 하나에 50골드로 판매 중입니다. 사기꾼. 어? 주황색! 스타 토큰이 몇 개 걸까요? 한 개. 아, 돈으로 사서? 아, 오케이. 오케이. 10개부터. 도박이지. 주황색, 초록색, 주황색! 10개. 10개만 더 주세요. 주황색! 10개. 10개. 주황색!
하루종일 정어리 잡아서 번 돈 1,600원.
10개.
네, 너 지금 뭐하고 있어? 일하러 간다더니.
와! 와!
초록색 20개. 대박! 초록색 40개. 30개. 초록색! 아! 40개 걸걸. 50개. 아저씨 좀 뭔가 이상한데요. 주황색. 오케이, 아저씨 사기 아니네. 이거 사기 아니야. 70개. No! 10개. 100개만 더 해보자. 아, 100개는 좀 많은 것 같고 20개만 더 해보자. 진짜. 무슨 색할까? 초록, 주황? 주황! 초록색 다 쳐내! 아니, 70개까지는 금방 온다니까? 한 번만 더 합시다. 69! 한 개 빼고 다 건다. 돌려! 돌려! 돌림판! 아저씨, 내가 오늘 칼 안 들고 온 거 다양으로 여기세요? 아니 뭐야, 60개나 준다고? 잠깐만요. 저 한 번만 더 할게요. 아까보다 한 마리 더 잡았다. 오! 78개. <laughs> 아씨, 저 왔어요. 주황색 120개. 제 마음이에요, 아저씨. 뭐지? 큰 거래로 큰 거 세 개는 해주고 뭔가 이상한데? 뭔가 이상해.
초록색이 좀 잘 걸리는 것 같기도 하고. 기분 탓인가? 어, 뭐야? 어떡하지? 280! 오케이! 역시 사람은 한 번에! 제가 늦게 왔거든요. 이번에 800개 걸면 돼요.
자, 우리 애기 따라 해봐요. All in 다시 한번 해봐요. All in.
올인.